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칼라하트 판타지아 수집하기를 오늘자를 누르시면 이렇게 페어리 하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페어리 하트는 사실상 챌린저스 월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한제 아이템 중에 가장 좋은 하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해서 스펙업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인데요. 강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시주문서 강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당장 지금 강화만 해도 강해지기 때문에 코인샵에서 구매할 수 있는 하트 주문서를 전부 강화할 때까지 코인을 모으기보다는요, 임시로 주문서작을 진행하여 사용하다가 코인이 남는다면 그때 이노센트 주문서를 발라서 초기화 후 다시 하트작을 진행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최대 스타퍼스 강화가 팔 성밖에 안 돼서요. 그냥 이노센트 주문서로 바른 다음에 초기화 후에 다시 작을 하고 스타퍼스를 다시 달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매소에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바로 주문의 흔적 삼십 퍼센트 완작을 해도 되겠지만요. 당장 피버타임이 없고 매소에 여유가 없는 분들이라면 칠십 퍼센트 주문서를 발라서 당장 임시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사용하다가 썬데이 메이플에 주문의 흔적 반값 같은 강화하기 좋은 썸매가 나오면 그때 삼십 퍼센트 완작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삼십 퍼센트 완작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주문의 흔적 피버타임인 금, 토, 일 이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페어리 하트의 삼십 퍼센트 공격력 주문서 작을 할 때요. 보통은 여섯 개까지 발렸을 때 나머지 네 개는 이 순백의 주문서를 이용하거나 주문의 흔적을 통한 순백을 사용하셔서 나머지 삼십 퍼센트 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십 퍼센트 작으로 임시로 사용하다가 피버타임에 삼십 퍼센트 완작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쭉 사용하다가 코인이 필요한 것을 어느 정도 다 사용했음에도 코인이 남아서 하트 전용 주문서까지 살 수 있다면 그때 다시 이노센트 주문서를 이용하여 초기화 후에 하트 전용 주문서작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돈이 어느 정도 많으시면 매지컬, 공격력, 마력 주문서를 지르시는 것도 좋지만요. 일단 주문의 흔적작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코인이 남으시면 스페셜 하트로 갈지 아니면 magical로 갈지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샵에 있는 unique 에디 epic scroll을 사용하여 유니크 에픽을 만들어줍니다. Additional 잠재능력 아랫잠은요, 이벤트 코인샵에 파는 수상한 additional cube를 사용하여 첫 줄에 주스탯 한 줄이나 공격력 마력 뽑아서 사용하길 바랍니다. 챌린저스 코인샵의 명장의 큐브를 이용하여 주스탯 뽑아주는 것도 괜찮지만요. 명장의 큐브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레전더리 아이템의 옵션을 뽑는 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벤트 블랙 큐브 받은 것을 페어리 하트에 사용하여 레전더리를 노려본 뒤에 명큐로 옵션을 노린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코인샵에 파는 에픽 주문서 있잖아요. 그 에픽 주문서를 발라가지고 유니크를 만들지 말고 에픽을 만들어서 챌린저스 월드 코인샵에 파는 수상한 큐브로 에픽 주스탯 한 줄, 두 줄 정도만 뽑아서 임시로 사용하다가 메소가 어느 정도 벌려가지고 유니크 잠재 스크롤을 쓰고 유니크 잠재에 메소로 주스탯 두 줄 정도 뽑을 수 있는 돈이 어느 정도 벌리면요, 그때 유니크 스크롤을 발라서 주스탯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뽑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요, 이 하트로 좀 스펙업을 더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